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에 함께 어, 특징 이슈 종목, 특징 이슈 종목으로 살펴볼 종목 엑스큐어입니다. 엑스큐어 본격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엑스큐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엑스큐어 오늘 뭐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 중에 또 하나죠. 상한가에 있는 종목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스큐어가 뭐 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좀 시세 분출, 시세가 급등이 좀 나왔다가 꾸준하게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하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상승, 하락, 뭐 쌍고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쨌든 하락 이후 기간 조정 이후 이제 반등, 요런 이제 패턴 중에 지금 요 이제 기간 조정이 이제 들어가고 있는 그 중에 오늘 좀 상승, 상승의 흐름, 상승의 흐름을 한번 어 이렇게 좀 보여줬다. 이렇게 좀 보시면은 어 편하게 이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하락 이후에 여기서부터라고 할까요? 기간 조정이 박스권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그 박스권의 상단을 오늘 넘어가는 상한가가 나왔다. 그럼 왜 나왔는지, 왜 상한가가 이렇게 박스권을 넘어가는 상한가가 나왔는지, 플러스 향후에 어떻게 그럼 주가는 반등 우상향으로 머리를 들 것인지 여부, 그 다음에 매수하신 분들, 지금 수익적으로 매수해서 수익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어느 타이밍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를 한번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느 타점에서 어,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큐어. 이게 스마트 카드 솔루션이라고 일종의 예전에 이제 스마트 카드 솔루션으로 좀 엮여서 좀 주목을 받았던 적도 있고요. 뭐 이게 틱톡이 뭐 예전에 머스크가 인수를 한다, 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서도 어 좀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지금 오늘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상한가로 상한가로 마감을, 아직 뭐 종가는 오늘 시장이 마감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지금 상한가로 들어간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라이프AI솔루션에 대한 어떤 그 사업 기대감, 이런 걸로 오늘 상한가 들어갔다. 지금 요즘 들어서 지금 에이아이라고 붙이면 좀 시세 분출이 나오는 그런 좀 특성이 좀 나오고 있죠, 시장에서. 워낙 이제 그 대선 행보에 있어서 에이아이가 큰 화두가 되기 때문에 뭐 의료 에이아이부터 해서 뭐 우리가 챗봇이라고 하는 그런 에이아이부터 해서 모든 에이아이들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는 이제 앞으로의 어떤 미래 기술에서 뭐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분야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엑스큐어가 라이프AI솔루션 사업에 대한 그런 뭐 기대감에 상한가가 나왔다. 어떻게 보면 주식은 뭐 명분을 갖다 붙이기에 나름이죠. 어떻게 보면은 엄밀히 말씀드리면 어, 엑스큐어는 올라갈 때가 되어서 이제 올라가는 거고, 그에 대한 뉴스는 어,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제 상승 이후 어, 기간 조정, 그 다음에 어, 다시 우상향 머리를 드는 그런 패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어, 에이비씨, 에이비씨의 어떤 모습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박스권, 박스권의 상단을 오늘 넘어가 줬기 때문에 일 차적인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일 차적인 목표가로 어, 사천삼백오십 원 정도를 일 차적인 수익 목표가로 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더 본다라고 하면 한 육천 원 조금 안 되는 한 오천 한 사백 원 정도, 오천사백 원 정도를 추가적인 어, 목표가로 보시면서 끌고 가도 됩니다. 뭐 물론 쭉쭉 가주면 좋겠지만 항상 말씀드렸지만 주가는 내릴 때도 조정을 주면서 내리고 오를 때도 조정을 주면서 내리기 올라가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면서, 뭐 우리가 조정을 염두에 두면서 올라갈 거라고 기대를 했지만 바로 그냥 연상으로 막 올라가주면 기분은 좋죠. 그래서 어찌됐든 저찌됐든 모니터링은 어떻게 해야 된다? 하셔야 된다. 조정을 주면서 올라갈지 아니면 그냥 쭉 올라갈지는 그건 알 수 없는 겁니다. 내일 시장 상황과 내일의 어떤 이슈, 재료 뭐 등등에 따라서 우리가 그 백 퍼센트를 어떻게 보면 내일 상한가 갑니다 라고 하는 거는 그건 주식 전문가가 아니라 뭐죠? 예, 점쟁이죠, 점쟁이. 내일 주식이 점상 갑니다. 내일 상한가 가는 종목은 이겁니다 라고 찍으면 그거는 점쟁이지 전문가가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매수가는 뭐 한 삼천오백 원 부분 뭐 조정이 좀 와준다라고 하면 그 타점에서 매수 대기하시는 분들은 어, 준비하셨다가 매수하시면 되는데, 뭐, 뭐 모르시겠다, 뭐 어떻게 대응할지도 모르고 내가 이거 어떻게 하루 종일 보고 앉아 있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어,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엑스큐어라고 남겨주셔도 됩니다. 엑스큐어 남겨주셔도 되고, 뭐 문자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고, 뭐 구독 이렇게 뭐 편하신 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고 할 테니까요. 우리 이게 직장인들이나, 어, 주부분들, 주부분들 그리고 집에서 이제 퇴직하시고 은퇴자분들, 이런 분들이 이 주식을 뭐 하루 종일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 뭐 여건이 그러질 못하지 않습니까? 그쵸? 우리가 뭐 밥만 먹고 주식을 하는 사람들도 사실 주식 대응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저도 이전에 이제 직장 생활하고 할 때 밥만 먹고 주식하더라도 정말 이 한눈을 떼기가 어려울 정도로 어, 대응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우리가 뭐 본업을 하시면서, 본업을 하시면서 어, 이 주식 대응하기가 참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그 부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오공일구 번으로 뭐 애로사항이라든지 궁금하신 사항, 그 다음에 타점을 원하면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떤 방식으로 문자 남겨드리는지 잠깐 설명드리면서, 어, 엑스큐어에 대한, 어, 종목 요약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목적이 과연 어떤 건지 한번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뭐 경제 공부를 위해서, 경제 공부 아니면 경제 흐름을 알기 위해서, 또는 노후 준비를 위해서, 노후 준비를 위해서, 또는, 어, 가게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재테크 활동을 하기 위해서 등 여러 대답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이 모든 어떤 대답 중에 한 가지 공통점, 공통점은 바로 수익, 즉 다시 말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어, 개인 투자자분들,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수익을 쉽게 볼 수 있지만은 않습니다. 이 급변하는 시장, 이 변동하는 시장과 알 수가 없는 악재, 어제까지 멀쩡했던 기업이 악재로 인해서 하락을 한다든지 개별 종목의 이슈, 뭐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 재테크 수단으로서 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떤 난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 또한 이런 난관에 봉착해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닐 정도로 그 비일비재한 일 중에 하나인데요. 이 중에 하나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볼 수 없다는 점, 이 부분이 현실적으로 주식의 변동에 대응을 할 수가 없다. 이 점이 가장 큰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부동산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큰 재화가 들어갑니다. 너무 큰 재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큰 금액을 가지고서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이 되는 측면이 있을 수가 있고요. 내가 가진 어떤 소액의 금액, 소액의 금액을 가지고 시장금리 이상으로 어떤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재테크 수단은 현실적으로 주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개인 투자를 하면서 시장에서 숱하게 무수한 일들을 겪으면서 지금까지 어, 투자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는 다년간 다년간 주식시장에서 어, 일을 하면서 어, 주식시장의 어떤 생리라든지 이를 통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하면 꾸준하게, 꾸준하게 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계좌 관리라든지 어떤 주식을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스킬들을 아, 다년간 저는 실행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명, 약 한 삼십 명 이상의 어떤 이제 고액 자산가에 제가 주식 손실을 원금 복구를 어, 진행했던 그런 경험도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주식 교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식 투자는 앞으로 반드시 반드시 해야만 하는 재테크 수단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뭐 주지의 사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어떤 성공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저 주식 사단장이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 이걸 넘어서 홀로, 홀로 노후의 주식 투자로 어떤 전업 투자까지 할 수 있는, 전업 투자의 길까지 갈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 또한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지금 행동하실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주식 사단장과 함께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하는 그 자본주의의 그 자체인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함께 가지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가지기를 저 또한 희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하고 함께 매매로 수익의 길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하단에, 지금 바로 하단에 고정 댓글, 고정 댓글에 간편 문자 전송이라고 보시면 있으실 겁니다. 이 부분을 누르시고 사단, 사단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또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사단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실패 없는 주식 투자를 위해서 정말 발빠른 시장 정보하고 더불어서 알려지지 않은 정보까지 여러분을 끝까지 성공 투자의 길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된 계좌는 반드시 수익 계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체의 비용이 없습니다. 함께 매매하면서 저 주식 사단장의 일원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아래 하단의 고정 댓글에 간편 문자 전송을 누르시고 사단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은 이미 주식 투자의 절반은 성공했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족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큐어 요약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큐어 뭐 스마트 솔루션, 뭐 라이프AI솔루션, 어, 에이아이가 어, 기대감에 어떤 상승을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었고요. 오늘 상한가로 어, 지금 뭐 특이적인 일 아니면은 오늘 장 마감까지 상한가로 끝날 것 같고요. 지금 박스권 아예 기간 조정 상단 뚫어줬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한 사천삼백 원 요 라인대까지는 어, 일 차 목표가로 대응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여기도 뚫어준다라고 하면 한 여기 오천사백 원 정도까지도 어, 볼 수 있겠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 대기 중이신 분들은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삼천오백 원 정도에서 내려온다 그러면 일부 물량을 좀 한번 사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큐어 같은 경우는 이거 뭐 관심 종목에 놓고 공부로도 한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어, 주가의 급등 이후 어, 하락, 그 다음에 기간 조정, 머리 들 때, 그리고 머리가 들면 여기 고점까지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기 보통 한 오십 퍼센트, 여기 절반 정도 올라가고 다시 죽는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간단합니다. 여기서 뭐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물론 있다 없다. 이걸 또 무슨 금자옥적 어, 처럼 이걸 무슨 신념처럼 이거를 지키는 뭐 공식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항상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또 절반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우 이거 뚫고 올라가는 종목도 있는데요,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대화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종목들도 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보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금을 좀, 어, 이렇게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대응하시면은 좀 간단히 해결이 되겠다. 이렇게 좀 보시고, 어, 또 그 다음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